오늘 와줘서 모두 고마웠어. 마지막으로 우리 다 같이 불의 신인과 여행자에게 한 번 더 환호를 보내주자.
화이팅!
꼭 이기고 돌아오세요.
나타를 부탁할게요.
다들 고마워. 오늘 연회는 정말 즐거웠어. 이렇게 편하게 즐긴 게 얼마만인지 모르겠네.
나도. 그럼 오늘 연회는 여기까지. 남은 시간은 자유롭게 모여서 활동하도록 해. 그리고 연회장 청소를 도와줄 지원자는 나한테 와줘. 나, 나! 여기 지원자 한 명이요!
난 경기장으로 돌아가 볼게. 하루 종일 자리를 비워서 회의소에 처리할 일이 쌓였을 거야.
에? 휴가라며! 휴가 중에도 일하는 거야?
할 일은 해야지. 혹시 경기장으로 같이 돌아갈 사람 있어?
저요. 경기장에서 뭐 좀 사서 집에 가야겠어요. 최근엔 중재자 일도 별로 없으니 부모님과 시간을 많이 보내고 싶네요.
그럼 다음에 또 봐.
그럼 나도, 아, 아니다. 난 이파한테 먼저 들러야겠어. 내 물을 잘 돌보고 있는지 봐야 돼.
넌 네 식물에 대한 애착이 진짜 남다르구나. 조심히 가.
나도 돌아갈게. 다음에 또 보자.
근데 있잖아. 연회 내내 아주가 안 보이던데 어디 갔어?
이런 자리에 녀석은 필요 없잖아. 먹기만 많이 먹고 입은 험하고.
헤헤, 자업자득이야. 업보지 업보.
나도 슬슬 가볼게. 네 고대 이름이 순조롭게 완성되길 바래. 고대 이름의 초대 소유자라니 솔직히 엄청 부러워. 물론 그 영광엔 상응하는 책임이 따르겠지만. 네 업적은 분명 나타 사람들이 대대로 칭송하게 될 거야. 난 널 믿어.
다들 돌아가는 것 같으니 나도 이만 가볼게. 지금 출발해도 저녁은 돼야 도착할 것 같아. 실로닌 언니한테도 가봐야겠어. 순조로우면 아마 고대 이름이 완성됐을 거야. 좋은 소식 기다려줘. 응, 실로닌 언니는 실력이 대단하거든. 평범한 고대 이름 정도는 순식간에 만들어내. 이번 고대 이름은 워낙 특수해서 어떨지 모르겠지만. 우리도 이제 특별히 할 일 없는데 같이 가볼까?
어? 나 혼자 아니야. 걱정 안 해도 돼. 쌩쌩이도 있는걸. 그래도 고대 이름이 궁금한 거면 같이 가자. 고대 이름을 얻는 순간은 기념할 만하거든.
<laughs> 그럼 출발하자고! 어이, 살려줘!
그러고 보니 우리가 처음 만난 날에도 이 길을 지났었네. 그땐 한낮이었는데. <laughs> 마침 불이 돌아온 밤의 순례 전날이라 키니치 오빠랑 말라니를 만났었지.
그러게, 꼭 어제 일 같아.
맞아. 밤의 신의 나라에서 날 구해주고 나타와 심연의 대대적인 전투에도 참여해주고. 이제 곧 있으면 최후의 결전이네. 어? 아, 그러게. <laughs> 맞아. 그래야지. 순례 전날 밤에 엄청 긴장하다가 너희의 격려를 떠올리니까 괜찮아졌던 기억이 나. 정말 신기해. 그날 엄청 잘 자서 전에 없던 최고의 성적까지 거뒀다고. 너, 너도 지금 긴장돼? 혹시 그러면 내가 응원해줄게. 그때의 너처럼. 으, 난 너한테서 많은 걸 배웠는데 정작 나는 가르쳐줄 게 없네. 아, 그, 기, 긴장하지 마. 내가 꼭 응원할게. 무슨 일이 벌어져도 널 도울 수 있다면 내가 제일 먼저 나설 거야. 내 고대 이름은 우사비티니까 난 절대 포기하지 않아. 그러니까 너도 포기하지 마. 자, 계속 가자.
어? 여긴 전에 토토를 만났던 곳 아니야?
맞아. 근데 토토는 당분간 여기에 못 놀러 올 거야. 전쟁 때 여길 떠나지 않으려고 버티다가 마물들한테 공격당해서 심한 상처를 입었거든. 그래도 다행히 의사 선생님이 구해주셨어.
그때 우리도 봤어. 살아있어서 천만다행이야.
의사 선생님은 토토가 영역 본능 때문에 여길 지킨 거라고 했지만 난 다르게 생각해. 토토는 엄청 착해서 싸움도 안 하고 화도 안 내거든. 분명 자기가 사는 곳이 좋아서 지나가는 모두한테 자랑하고 싶었던 걸 거야. 나도 토토랑 똑같아. 갈등도 싫고 상처 주는 것도 싫지만 그래도 싸워야 해. 좋아하는 게 짓밟히고 파괴되는 건 보기 싫으니까. 아빠가 그러셨어. 사랑은 주체적이고 위대한 감정이지만 늘 즐겁게만 느껴지진 않는다고. 이제야 그 말의 의미가 이해가 돼. 괜찮아. 이제 곧 끝날 테니까. 이 시대에 태어나서 너랑 불의 신 마비카님 같은 영웅을 직접 볼 수 있다니 난 정말 행운아야. 심연의 위협이 사라진 나타는 어떤 모습일지 정말 기대돼. 이제 그날이 머지 않았어. 너랑 마비카님은 분명 성공할 거야.
그래, 후딱 해치우고 다시 여행을 계속하자고. 아직 못 해본 일이 얼마나 많은데.
가자. 이제 조금만 더 가면 돼. 잠깐만. 어? 하인비다. 안녕, 하인비. 여긴 어쩐 일이야? 소개할게. 얘는 뇽뇽이의 엄마야.
안녕?
어, 왜 그래? 무슨 급한 일이라도 있어? 어, 가버렸잖아. 빨리 따라가 보자. 엄청 급해 보여. 대체 무슨 일이지? 그랬구나. 뇽뇽이가... 뇽뇽이는 아직도 가엾어라.
맞다. 아까 밥 먹을 때 그랬지? 뇽뇽이의 할아버지 할머니가.
응, 전에 심연 마물이 메아리 아이를 습격했을 때 뇽뇽이의 가족들도 용감하게 맞서 싸웠거든. 뇽뇽이랑 엄마 아빠는 다행히 무사했지만 할아버지 할머니는 모두 희생됐어. 워낙 사이좋은 가족이었어서 그런지 그날 이후 뇽뇽이는 밥도 잘 안 먹고 잠도 잘 안 자고 밖을 마구 돌아만 다녀. 할아버지 할머니가 아직 집에 안 돌아왔다고 생각하고 찾으러 다니나 봐. 이젠 돌아올 수 없는데. 용용아, 나왔어. 오늘은 좀 괜찮아? 네가 제일 좋아하는 스테이크 가져왔어. 따끈따끈하고 냄새도 좋은데 좀 먹어볼래? 안 되네. 상대도 안 해줘.
여행자, 있잖아. 뇽뇽이의 상태가 왠지 심연 침식 증후군 환자랑 비슷하지 않아?
어? 심연 침식 증후군이 뭔데?
카피타노 말에 따르면 심연에 침식됐던 사람은 정화된 후에도 일종의 정신적 손상이 남는데. 현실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고 일종의 정신 붕괴 상태에 빠지는데 엄청 위험해 보였어.
확실히 뇽뇽이의 상태랑 비슷하네. 하지만 뇽뇽이는 심연에 침식된 적이 없는데.
그래서 나도 확신은 못하겠지만 그땐 심연의 힘이 어디에나 퍼져 있었으니까 뇽뇽이한테도 영향을 미쳤을지 몰라.
그럴 수도 있겠다.
중증 환자한테 효과가 좋은 약이야. 지금은 다른 방법도 없으니까 한번 먹여보지 않을래?
응, 그럼 조금만. 그래도 사람이 먹는 약이라 용이 먹으면 부작용이 있을까봐 걱정돼.
응, 신중한 게 좋지.
괜찮아졌구나. 정말 다행이야. 고마워. 전부 너희 덕분이야.
배부르니? 그럼 좀 쉬어. 벌써 며칠이나 제대로 잠을 못 잤잖아. 알았어, 알았어. 엄청 흥분했네. 그럼 재촉 안 할 테니까 피곤해지면 꼭 자야 된다. <laughs> 용용이를 도와줘서 정말 너무 고마워. 혹시 그 약 나도 조금만 나눠줄 수 있을까? 비슷한 상황에 있으면 나도 돕고 싶어서.
물론이지.
예전에는 이 세상의 많은 것들을 당연하게 여겼어. 내가 태어났을 때부터 그 자리에 있었으니까. 하지만 전쟁을 겪고 나서 깨달았어. 대부분의 것들은 덧없기 그지없다는 걸. 마치 이 길이 저번과는 완전히 다른 풍경이 된 것처럼 말이야. 그래서 난 모든 걸 더 소중히 여기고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더 많이 할 거야. 후회가 남지 않도록. 그야, 이건 네가 깨우쳐준 생각이니까. <laughs> 너에게 정말 많은 걸 배웠어.
맞아. 우수한 데다 마음도 강인해서 걱정이 하나도 안 되더라니까.
그, 그래? 너희가 보기에 정말 괜찮았어? 나 꽤 괜찮은 제자, 학생인 거지? 오, 그, 고마워. 나 정말 기뻐. 그런 말을 들으니까 내일 창 연습할 때 더 힘이 날 것 같아. <laughs> 가자. 조금만 더 가면 집이야. 그럼 이만 가볼게, 용용아. 하인비랑 안파오도 안녕. 도착했어. 휴, 정말 오래 걸렸네. 실로닌 언니를 만나고 나서 우리 집에 밥 먹으러 와도 돼. 자고 가도 괜찮고 부모님이랑 같이 준비해줄게.
아이, 갑자기 패끼치긴 좀 그렇지 않을까? 뭐, 그건 이따 다시 얘기하자. 일단 볼일부터 보러 갈게.
응, 너희 편한 대로 해. 난 언제든 환영이야. 그럼 또 봐.
생각해보면 카치나랑 알게 된 지 별로 오래되진 않았네. 나타에서의 여정이 눈 깜짝할 사이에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어. 그러게 말이야. 나중에 갈 일정에 넣어놔야겠어. 가자, 우리의... 아, 아니지. 네 고대 이름을 보러.